안녕하십니까, mansooracsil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입김이 나는데, 이렇게 추울 때 목공 작업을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지만, 만들고 있는 책장을 조립하면서 제가 접착제로 조립을 했는데, 이 추울 때 접착제로 조립을 하니까 접착제가 얼면서 굳어서 허옇게 되더라고요. 그 허옇게 얼면서 굳은 접착제를 좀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것만 있으면 되는데요. 히팅건만 있으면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장을 이렇게 조립을 했는데요. 뭐 아직 다 조립된 상태는 아닌데, 일단 요 짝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접착제들이 이렇게 허옇게 굳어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좀 약간 지저분하게 이렇게 굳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원래는 이 지저분하게 굳어있는 접착제들을 좀 깔끔하게 바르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고 있었거든요. 원래 접착제가 굳으면 투명하게 변하잖아요. 아무래도 이게 날씨가 춥다 보니까 날씨에 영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지금 하얗게 된 부분에 히팅건으로 열을 한번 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히팅건으로 이렇게 열을 가했더니 하얗게 굳었던 접착제가 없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접착제를 이렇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 다른 부분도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도 하얗게 접착제가 굳어 있는데 이것도 한번 히팅건으로, 히팅건을 너무 가까이서 하면 나무가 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뱅글뱅글 돌려가면서 좀 멀리서 열을 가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여기 또 하얗게 됐던 부분도 접착제가 투명하게 변했습니다. 지금 열을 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접착제가 조금 덩어리져서 굳어서 약간 이렇게 굴곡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데펴 놓은 다음에 살짝살짝 칼로 긁어주시면, 애초에 접착제를 바를 때 이렇게 덩어리진 부분들이 없게 잘 발라 굳기 전에 다 닦아내줬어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이번에 좀 너무 소홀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덩어리진 부분들이 좀 군데군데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접착제를 좀 깔끔하게 바르는 방법을 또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잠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접착제를 한번 발라볼 건데요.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기다란 단순한 면을 접착시키는 경우랑 좁은 각이 있는 걸 접착시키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착할 한쪽 면에 접착제를 발라주고, 자, 이런 식으로 발랐는데요. 이렇게 발라줬으니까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문질러서 접착제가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어느 정도 고정이 됐다 싶으면, 자, 이렇게만 해도 벌써 여기 보시면 접착제가 이렇게 벌써 삐져나오고 있죠. 저는 이 접착제를 바른 다음에 이렇게 붙였다면 정말 중요한 거는 이 클램프나 이런 것, 무거운 것들로 확실하게 밀착해서 고정시켜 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확실하게 밀착해서 접착제가 굳을 때까지 잘 고정을 해줘야지 접착력도 더 좋고 나중에 완성을 했을 때 엉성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목, 취미 목공을 시작한 초창기에는 클램프를 안 쓰고 그냥 접착제로만 붙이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 보면은 뭔가 작업이 끝나도 뭔가 좀 엉성하고 그런 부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이제 클램프를 쓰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클램프로 이렇게 잘 밀착시켜주면 훨씬 더 깔끔하고 뭐 정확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클램프로 밀착을 시켜줬더니 삐져나오는 접착제 양이 더 많아졌습니다. 아까 좀 전보다. 그죠? 양쪽으로 많죠? 자, 이렇게 그냥 단순한 긴 면 같은 경우에는 물티슈 같은 걸로 닦아도 깔끔하게 닦입니다. 면이 단순하기 때문에 이렇게 닦아주면은 깔끔하게 닦이는데, 자, 이렇게 물티슈로 닦았더니 삐져나온 접착제들이 깔끔하게 닦였죠? 자, 이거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다른 경우는 이렇게 좁은 각이 있는 면도 한번 접착제를 발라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램프로 고정을 해줬는데요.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클램프로 고정하니까 이렇게 접착제들이 많이 튀어나와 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깥면은 이렇게 바깥면은 물티슈로 닦아주면 깔끔하게 닦이는데, 이렇게 각진 면들은 물티슈로 닦아도 약간씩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 면은 손으로 넣어서 물티슈로 닦으려고 해도 공간이 좁아서 잘 안 닦이거든요. 닦기도 힘들고. 그런데 자, 보시면 이렇게 닦아도 안쪽에 이렇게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접착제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죠, 아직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붓으로 벌써 이렇게만 해도 접착제가 많이 닦이죠? 닦은 거는 이렇게 물티슈를 한번 붓을 닦아주고 또 다른 부분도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접착제가 빨리 굳으니까 굳기 전에 빨리빨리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붓에 약간 물기를 묻히면 더 잘 닦입니다. 자, 보이시죠? 훨씬 깔끔하게 이렇게 삐져나온 접착제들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붓으로. 뭐 별거 아닌 방법이지만 이렇게 하면 접착제를 깔끔하게 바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덩어리진 부분도 제가 한번 히팅기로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녹였으면 칼로 살살 한번 긁어볼게요. 접착제가 물러져서 이렇게 잘 떨어지더라고요. 애초에 접착제를 깔끔하게 발랐다면 이런 번거로운 작업은 안 해줘도 되는데, 아, 이번에 제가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떼어냈네요. 아, 자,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접착제를 깔끔하게 바르고 또 이게 날씨가 추워서 하얗게 굳은 접착제를 없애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저같이 몰랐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저 같은 실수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즐거운 목공, 안전 목공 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ANSO ORACSIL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